그러면 기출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과목 데이터 이해 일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가에 대한 설명 중 부적절한 것은 어느 특정 도메인에 대한 전문가가 직접 분석을 하면 더욱 좋은 통찰을 얻을 수 있다. 적절한 설명이 되겠고요. 분석가의 역할을 하면서 관리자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는 없다. 이 번이 부적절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분석가는 도메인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소프트 스킬과 하드 스킬을 발휘해서 분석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이 되겠고요. 가끔은 관리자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부적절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보기들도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가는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팀워크와 같은 소프트 스킬을 겸비하면 좋다. 적절하고요. 분석가는 보통 코딩에 국한된 역할만을 하지는 않는다. 분석가는 코딩을 사용하기는 하지만은 코딩에 국한된 역할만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설명이 되겠고요. 그래서 일 번 문제 정답 보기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전략적 통찰이 있는 분석에 관한 내용이 아닌 것은 일 번 보기 인사이트를 도출해서 사업 환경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인사이트를 통해서 전략적 통찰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되겠고요. 적절한 내용이 되겠고요. 이 번 보기 절대적으로 분석을 많이 하는 것이 핵심이 아니다. 분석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통찰이 있는 분석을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적절한 설명이 되겠고요. 삼 번 통찰이 있는 분석은 기업의 의사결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것 또한 적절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 번 기업 내부의 관점에 국한된 분석을 한다. 사 번이 적절하지 않은 그러한 내용이 되겠고요. 그러면 해설을 보겠습니다. 전략적 통찰을 얻으려면 기업 내외부를 포괄하는 관점의 분석을 수행해야만 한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는 주의해서 해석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 삼 번 문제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 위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보기 일 번 익명화 기술을 통해서 사생활 침해를 통제할 수 있다. 이것은 올바른 주장이 되겠고요. 이 번 사생활 침해에 대한 통제 방안으로 책임제에서 동의제로 전환이 대두되고 있다. 이것은 적절하지 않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책임제에서 동의제가 아니라 반대로 동의제에서 책임제로 전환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동의제가 아닌 데이터의 사용자, 그러니까 업체가 되겠죠. 데이터의 사용자가 직접 책임지는 방법으로 사생활 침해에 대한 통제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나머지 보기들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잠재적인 위협 요인에 따라 불이익을 준다면 책임 원칙 훼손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빅데이터 위기에 해당하는 주장이 되겠고요. 마지막 사 번 알고리즘에 대한 접근을 허용함으로써 데이터 오용에 의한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빅데이터 위기 상황에 대한 올바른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문제 정답 이 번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어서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기 일 번 데이터에 따라서 분석 방법이 다를 수 있다. 옳은 설명이 되겠고요. 보기 이 번 에이치티엠엘은 정형 데이터다. 사실 제이슨, 엑스엠엘, 에이치티엠엘은 정형 데이터가 아니라 반정형 데이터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형식은 있지만 연산과 변형이 어려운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나머지 보기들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형, 반정형, 비정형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것은 올바른 설명이 되겠고요. 사 번 이미지나 동영상은 비정형 데이터이다. 올바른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문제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 번 문제, 커피를 구매하는 사람이 탄산음료를 더 많이 사는가를 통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분석 방법은 이와 같이 A라는 것을 구매한 사람이 B도 구매하는가 라는 규칙을 만들어서 분석하는 방법은 연관 분석이 되겠고요. 그래서 연관 분석은 장바구니 분석이라고도 불리고요. 확률에 기반한 연관 규칙을 만들고 추천에 활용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 맥주를 산 사람은 높은 확률로 오징어도 산다. 이와 같은 규칙을 만들어서 분석하는 방법, 연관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 문제 정답 사 번이 되겠고요. 이어서 육 번 문제, 해당 부서나 업무 영역에서는 상당한 효과를 얻고 있는 일 차원적인 분석 중 업무 영역과 분석 사례 연결이 가장 부적절한 것은? 그래서 일 번 마케팅, 새로운 지점의 위치 결정, 적절한 사례가 되겠고요. 이 번 공급처, 공급망 관리와 재고를 관리한다. 적절한 사례가 되겠고요. 삼 번 재무관리, 거래처를 관리한다. 사실 거래처 관리는 재무관리의 영역은 아니죠. 예, 그래서 이것은 상식적으로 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삼 번 보기가 부적절한 사례가 되겠고요. 사 번 인력관리, 이직률을 예측한다. 적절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 번 문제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칠 번 문제, 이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신속하게 획득하기 위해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측면은 정보관리 측면, 정보기술발전 측면, 사회경제적 측면, 정보 이용 측면. 그래서 여기서는 정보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를 고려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명확하게 정의해야만 신속한 획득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주의해서 문제를 해석하면은 금방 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칠 번 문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일 제타바이트와 동일한 분량의 데이터는 데이터의 단위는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페타바이트, 엑사바이트, 제타바이트, 요타바이트와 같은 순서로 증가하고요. 이전 단위 대비 천이십사 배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천이십사 기가바이트는 일 테라바이트고 천이십사 테라바이트는 일 페타바이트, 천이십사 페타바이트는 일 엑사바이트, 천이십사 엑사바이트는 일 제타바이트가 되겠죠. 그래서 일 제타바이트와 동일한 분량의 데이터는 일 번 천이십사 엑사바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 번 문제 정답 일 번이 되겠고요. 구 번 문제, 데이터 사이언스에 대한 설명 중 가장 부적절한 것은 일 번 생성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다. 이 번 분석에서 시작해서 설명, 전달 단계도 포함한다. 삼 번 통계학, 기계학습, 데이터 마이닝 기법을 사용한다. 사 번 데이터를 사용해서 정보와 인사이트를 만든다. 이, 삼, 사 번은 모두 적절한 설명이 되겠고요. 하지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관리하는 역할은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디비에이 또는 데이터 엔지니어의 주요 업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업무를 구분하자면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업무는 데이터 과학자의 주 업무는 아니고요. 데이터 과학자는 데이터를 해석하고 활용하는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 번 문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그러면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기온 변화에 따른 판매량 변화 예측에 적합한 분석 방법은 회귀 분석, 연관 분석, 군집 분석, 유전 알고리즘. 그래서 이와 같이 독립변수 X를 사용해서 종속 변수 Y를 예측하는 분석 방법은 회귀 분석이 되겠고요. 여기서 독립변수 역할은 기온 변화가 하고요. 종속 변수 역할은 판매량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 번 문제 정답은 일 번 회귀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제일 과목의 문제들 풀어봤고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